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얼마 전에 태국 여행 갔을 때 저는 딱 이 두 문장만 외우고 갔어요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그리고 ไม่ใส่ผักชีค่ะ. ไม่ใส่ผักชีค่ะ가 바로 고수 빼달란 말이거든요. 맞아요. 저는 고수 못 먹습니다. 이 고수요, 빈대 냄새 나서 빈대풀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우리들 사이에서는 비누맛, 화장품 맛으로 표현될 정도로 호불호가 정말 강합니다. 싫다면 먹을 수 있는 풀이라고 생각도 안 하지만 입맛에 맞다면 중독되어 버리는 신기한 풀 고수. 그런데 파주에서는 이 고수로 김치를 만들어 먹는데요. 근데 이게 또 꽤나 유명하대요. 파주 사람인데 이 얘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그런데 생각보다 파주에서 집 앞 화단에 대파 다음으로 많이 심는 작물이 고수일 정도로 꽤 사랑받는 작물이래요. 그래서일까요? 유독 파주에 있는 음식점에 가면 종종 상추랑 같이 고수를 주긴 하더라고요. 이 고수가 외국에서 물 건너온 풀이라고들 생각하잖아요. 동남아 음식점에서 많이 보이니까요. 그런데 실제로 파주 사람들은 정말 옛날부터 먹었대요. 한반도에서의 역사가 고추보다도 더 오래됐다는 말도 있어요. 고수의 역사가 생각보다 오래된 것 같은데 왜 하필 이 고수는 파주에서 유명해진 걸까요? 파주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두 가지 썰이 있어요. 먼저 첫 번째 썰은 궁궐 내시와 관련된 이야기예요. 천구백십 년 한일 병합조약 이후에 궁궐에 있던 내시들이 다 쫓겨났대요. 이때 이 내시들이 주로 정착해서 산 곳이 황해도랑 파주였나 봐요. 그런데 그 당시 고수가 본능과 욕망을 없애는 풀이라는 속설이 있었고 내시들은 이 고수를 먹으며 혈기 왕성한 에너지를 억누르곤 했던 거죠. 결국 파주에 정착한 내시들로 인해 고수가 널리 널리 전파되기 시작하고 그 이후 파주 사람들도 고수를 많이 먹게 됐대요. 그리고 또 다른 썰은 실향민 이야기인데요. 이 고수를 김치에 넣으면 군내가 나지 않는다고 해서 황해도 남부에서 많이 먹었대요. 실제로 파주는 이 황해도 남부와 도보로 하루거리 안에 드는 생활권으로 굉장히 지리적으로 위치가 가깝거든요. 육이오 전쟁 당시 황해도 남부 쪽 실향민들이 이 파주 지역으로 상당히 많이 정착했어요. 그 실향민들이 북쪽에서 먹던 고수를 자연스럽게 파주에서 먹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다 보니 파주 내에서 고수김치도 자연스럽게 유명해진 거고요. 어떤 썰이 사실이든 간에 파주 사람들에게는 호불호를 떠나서 이 고수는 굉장히 당연하고 익숙한 것 같거든요. 한번 확인해봤습니다.
여기서 이제 요 토백이고 요 칠십 살았죠. 한 사십 년 이상 됐겠죠. 우리 아버님도 얘기했고 그 내시들이 고수를 좋아했다는 소리 들었어요. 고수가 좀 까다로워요. 쉬운 게 아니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아하니까 생으로도 먹고 김치에도 넣고 우리는 고수를 항상 어, 곁에 항상 있어요. <laughs> I love you 고수.
작황이 어렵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주 사람들이 고수를 고수하는 모습은 정말 색다르게 느껴지는데요. 이제 음식점에서 밑반찬으로 고수 넣으면 되게 반가울 것 같아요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. 안녕!